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noconews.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KDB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에 힘을 싣기 위해 부울경 상공계를 중심으로 시민사회와 학계가 민간협의체로 총결집합니다. 협의체는 국회 산업은행 개정법 개정을 촉구하고 국제금융도시 부산과 지역균형 발전에 힘을 합칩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KDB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이전하는 법안이 21대 마지막 정기국회 때 처리될 예정인 가운데 민간이 모든 역량을 결집합니다. 부울경 상공계와 시민사회단체 학계는 오는 26일 상공회의소에서 산업은행 부산 이전 추진협의회를 발족합니다. 여야가 극한의 대치 국면을 이어가고 있고 산은 이전이 자칫 정쟁거리로 전락하면 법안 통과에 난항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박재율 지방분권 균형발전 부산시민연대 대표입니다.
국회에서 이제 상임위에서 본격 심의가 들어가는 것을 계기로 해서 부산 지역의 상공계, 시민사회, 학계가 총망라해서 정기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기 위해서.
협의체는 산은 본점을 부산으로 옮겨 국제금융도시로서 경쟁력을 높이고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이를 통해 수도권 1극 체제를 돌파하고 지역 소멸, 저출생, 고령화 위기를 연계해 극복하겠다는 겁니다. 협의회는 장인화 부산상의 회장과 울산상의, 창원상의, 시민사회단체, 학계 등 7명이 공동대표를 맡고 28명 규모로 꾸려집니다. 협의체는 선언문을 통해 산업은행 부산 이전은 지역 균형 발전의 핵심이자 국가 경쟁력 강화에 필요한 과제라고 강조하고 산은법 개정 완료를 촉구할 방침입니다. 협의체는 출범하자마자 여야 지도부와 국회 정무위 소속 의원 면담, 각계 릴레이 기자회견, 성명 발표에도 나섭니다. 또 국민적 지지를 이끄는 각종 캠페인도 벌이는 등 산은법 개정안이 국회에 통과할 때까지 온 역량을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돌발성 집중호우로 인한 수위 급상승으로 하천 내 실종 고립사고가 잇따르자 부산시가 지역 주요 하천에 비상대피시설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온천천과 학장천, 삼락천 등 주요 하천 양호 안에 100m 간격으로 비상대피용 수직사다리 38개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 장기적으로는 친수공간이 조성된 모든 하천에 출입 차단 시설과 CCTV, 탈출 사다리 등을 설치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지난 20일 온천천에서 급류에 휩쓸린 50대 여성이 실종되는 등 올해 7월 이후 부산에서만 5건의 하천 고립사고가 발생해 3명이 구조되고 2명이 실종됐습니다.
가덕신공항 조기 개항을 이끌 가덕신공항 건설공단 설립 근거 법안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힘 이헌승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 법안은 공사 난도가 높은 가덕신공항 건설 특성상 전문성을 띤 전담 조직을 꾸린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야 간의 이견이 없어 국회 본회의 통과도 확실시되는 가운데 그동안 예산 등 문제로 회의적인 입장을 보여온 기획재정부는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직접 나서 본회의를 통과하면 예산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부산 지역 건강지표 대부분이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2년 사망원인 통계에 따르면 부산의 지난해 사망자 수는 2만 7천여 명으로 통계를 집계한 1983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해 사망률이 8대 특별광역시 중 가장 높았습니다. 특히 부산 지역의 간암 사망률은 12명으로 8대 특별광역시 중 가장 높았고 간질환 사망률도 11.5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부산은 주말인 내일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19도, 낮 최고기온은 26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주일인 모레는 21도에서 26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내일 오후부터 순간풍속 초속 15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겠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 24도, 습도는 59%입니다. 부산 CBS 저녁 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강일구, 기자 정혜린, 아나운서 국재리였습니다.
CBS.